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인지, 인지부조화 이론 일 탄도 아니고 이 탄, 무려 이 탄. 어떻게 하면 사람을 바꿀 수 있을 것인가. 인지부조화 이론을 통해서 사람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선물. 자, 사과입니다. 사과. 오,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그죠? 자, 좋은 문구가 있죠. 시간과 정성을 들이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결실은 없다. 맞아요. 시간과 이 정성을 들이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결실은 별로 없어요. 그죠? 이 사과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농부의 피, 어, 땀이, 땀과 노력이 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잠을 길면은 좀 그러니까 시간과 정성을 들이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결실은 없다. 오늘의 명언입니다. 명언. 자, 인지부조화 이론을 통해서 사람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세 가지를 제시하겠습니다. 세 가지. 잘 들어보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일단 첫 번째, 변화시키고자 하는 목적에 참여하게 하는 겁니다. 참여하게 한다는 의미는 이 행동을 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조직 구성원들의 의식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의식교육에 참여하게 하는 겁니다. 의식교육에 참여하는 경우 참여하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참여한 행동 때문에 회사에서 하는 여러 가지 의식 변화에 대해서 지지하는 행동을 하게 된다, 이 얘기입니다. 조직에서, 회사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각종 프로그램을 설계해서 구성원들을 참여시키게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그 얘기입니다. 내가 참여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지지하는 행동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참여하는 행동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더 지지하는 행동이 많이 나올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이단이나 다단계, 불법, 도박, 이상한 단체 뭐 등에 빠지게 만드는 방법도 이 단계를 밟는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와봐. 일단 와버리니까 라는 의미는 일단 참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참여하면 내가 그 단체에 참여한 행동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단체에 일단 와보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안 가야 돼요. 왜냐하면 인지부조화 이론에 의하면 일단 가면 그 단체를 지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교육할 때 참여식 수업이 왜 중요합니까? 내가 직접 참여를 하면 내가 직접 참여하고 행동했기 때문에 내가 참여한 행동을 지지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뭐라고 얘기했어요? 무조건 내가 변화하고자 하는 목적에 참여시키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러면 일 단계는 성공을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참여한 내용에 대해서 호의적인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야 돼요. 단순히 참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단순히 참여해서 우선 그 참여하는 행동을 하게 해야 되지만 참여한 내용에 대해서 참여자들이 호의적인 생각을 하도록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일단 참여한 사람들한테 무조건 잘해줘야 돼요. 무조건 호의적인 반응을, 반응이 있게 만들어줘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참여한 내용에 대해서 지지를, 지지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회사에서 실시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의든 타의든 참여를 했는데 장소도 마음에 안 들고 진행도 마음에 안 들고 내용도 마음에 안 들고 강사도 마음에 안 들고 기타 등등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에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오히려 반감을 갖게 되어서 그 참여한 행동에 대해서 지지하지 않을 수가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처음 참여한 경우에는 참여한 사람들의 느낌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처음 참여한 그 느낌, 반응, 이와 같은 것들을 호의적으로 이끌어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이단이라든지 또는 다단계라든지 불법 도박이라든지 이상한 단체 등에 가면 처음에 어떻게 해요? 너무 잘해줘요. 친절하고 호의적이고 그렇게 해주기 때문에 그 단체에 빠지지 않을 수 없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이렇게 호의적인 느낌을 받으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요? 그 단체의 성격이 뭐 좋고 나쁜 성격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이미 그 단체에 참여했기 때문에 또 그 단체의 호의적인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지하는 행동을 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돼요? 참여한 내용에 대해서 호의적인 생각을 갖도록 만들어줘라. 그 얘기입니다. 세 번째가 이제 중요한데, 세 번째. 세 번째도 잘 들어보셔야 돼요. 이 세 번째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것일 수가 있어요. 참여한 내용에 대해서 호의적인 생각을 하도록 유도할 줄 알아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유도. 법의 아니고 한 판입니다. 한 판. 유도를 잘 해야 됩니다. 이 유도하는 방법. 참여한 후에 참여한 내용이 마음이 들도록 설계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교육에 참여한 후 소감문을 작성해서 그 자리에 발표하는 것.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자, 소감문을 작성해서 그 자리에 발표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인 소감문을 발표하게 된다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부정적인 얘기를 잘 안 해요, 사람들이. 그래서 그 긍정적인 소감문을 발표하는 행동으로 인해서 태도가 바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감문 쓰게 하거나 감상문을 작성하게 하, 어, 해서 발표하게 하는 이유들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인지부조화 이론을 통해서 강의 평가를 잘 받게 만드는 방법도 마찬가지예요. 강의 끝날 때 어떻게 해요? 강의 소감에 대해서 한 사람씩 발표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발표할 때 좋은 얘기들을 하죠. 좋은 얘기들을 하기 때문에 그 좋은 얘기를 함으로 인해서 자기 행동이 호의적인 태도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게 다가 아니죠. 강의를 잘해야 되고 다른 여러 가지 조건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인지부조화 이론의 측면에서 보면 그런 측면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이 사람들이 본인이 한 행동에 대해서 지지하는 행동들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개인적으로 상대방이 나한테 호의적인 반응을 하도록 하게 만드는 방법, 일 탄에서도 얘기했지만 나를 자꾸 칭찬하고 나한테 호의적인 말을 할 수 있도록 자꾸 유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싫더라도 나를 칭찬하는 행동을 하면 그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 태도는 지지하는 행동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정리를 하자면 좋지 않은 집단 이단 또는 종교단체 또는 다단계 등에서 탈출시키는 방법을 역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이제 만들어서 빠지게 만들었어요. 탈출시키는 방법 첫 번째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새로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만드는 거죠. 예, 일단 그 새로운 프로그램에 한 번만 참여할 수 있도록 설득을 하고, 두 번째는 참여했을 경우에 무조건 그 사람에게, 참여한 사람한테 친절하고 호의적이고 만족하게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역효과가 날 수도 있죠. 세 번째는 참여자 자신의 입으로 참여한 내용에 대해서, 참여한 행동에 대해서 소감을 말하게 하는 겁니다. 소감, 느낌을. 특히 그 느낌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청중들 앞에서. 이런 절차를 연속적으로 몇 번만 하면 그 사람의 행동을 바꿔서 그 사람의 태도도 바꿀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인지부조화 이론 적용할 부분들이 많죠? 자, 그렇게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감사합니다.